제가 이제 아까 우리 조응천 의원님 발언에 대해서 위원장님 말씀에 대해서 의사진행 발언 신청했던 취지는 이런 겁니다. 위원장님께서는 조응천 의원의 발언이 사법부의 재판에 대해서 국회가 정치적으로 압력을 가하는 듯한 논란을 벌이는 건 좋지 않다. 이런 취지로 시작을 하셨는데 그 발언이 너무 넘어가서 기본적으로 개별 판결이 아니고 사법권, 사법집행의 전반의 문제점에 대한 국회의 논평과 평가와 조사, 이 국회 권한 전체를 위축시킬 만한 그런 발언으로 오해될 수 있는 수준까지 이르렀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위원장님 발언에 대한 의견을 달리한다. 그리고 그 점에 대한 의원들의 논란을 저는 기록을 남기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왜 필요하냐면 우리가 앞으로 사법부를 국정감사를 해야 됩니다. 사법부 국정감사에서 사법행정, 사법집행 전반에 관한 문제점을 지적을 하거나 이런 과정에서 의회가 사법부에 대해서 월권을 한다든가 뭐 압력을 가한다든가 이런 논란이 쟁점이 된다면 실제로 의원 활동이, 국회 활동이 현저하게 위축될 우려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우리가 이른바 사법농단이 재판거래니 이런 위원장님께서 그 용어에 대해 동의 안 하실지 모르지만 국민적 관심사가 돼서 이 문제를 대의적으로 풀 수 있고 해결하는 건 유일하게 의회밖에 없습니다. 검찰이 할 수 없고 언론이 할 수 없습니다. 대법원 감사관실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활발하게 의원들이 논의를 해야 되는데 위원장님께서 그런 논의를 국회가 사법부의 권한을 침해하는 것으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전반적으로 위원회의 활동이 위축되고 발언이 제한될 수밖에 없다. 그런 점이 부당하다. 그리고 그건 근본적으로 의견의 문제가 아니라 국회의 권한을 침해하는 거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의사진행 발언의 요지는 그거였습니다.